10월 28일로 돼 있어요. 죄송합니다. 오늘 빼빼로데이구나. 지금은 그러니까 메이저 4파거나 첫 번째 메이저 4파거나 두 번째 3의 4파예요. 이 말은 뭐다? 앞으로 1번이 됐건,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인데, 지금 4파가 됐건 3의 4파가 됐건 둘 중에 하나인데 어쨌든 4파 단계라는 거죠. 4파는 뭐예요? 조정이에요. 4파는 조정이니까 4파가 끝나면 그럼 무슨 뜻? 조정이 끝나면이죠. 그래서 조정이 끝나면 상승이 나와요. 그래서 다음 파동은 상승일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이제 그 다음부터가 문제예요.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는 상승을 보고 있는데 이 다음이 문제예요. 이 다음에 leg up 했었을 때는 당연히 5파동이 완성됐으니까 숏을 타고 내려올 거예요. 이제 여기서가 분기점이에요. 그래서 지금 앞으로의 최소 두 번의 수익 기회는 있어요. 지금은 롱, 올라오면 숏. 그래서 롱, 숏 할 건데 롱 먹고 숏 내려와서 여기서부터가 분기점이라는 거죠. 한 번 더 상승이 있으면 이쯤부터 반등이 이렇게 와가지고 올라갈 거고, 그렇지 못하면 계속해서 계단식으로 빠질 거고. 근데 그걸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지금이 아직 3파가 완성 안 돼서 3의 4파 조정 중이면 3의 4파 조정 중이면 3의 4파 조정 중이면 그러면 5파동 완성되고 조정이 있고 그 다음에 조정이 좀 크겠죠. 여기가 삼각수렴 조정이니까 다음에 가격 조정을 빨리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5파동이 완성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1, 2, 3, 4, 5가 나오겠죠. 그렇지 않고 여기가 메이저 4파라고 하면 그러면 5파동이 완성되면 이렇게 올라오면 최소 어디까지? 618 지점까지는, 그러니까 13,950이네요. 그러니까 16,000대부터 16,000 5파 고점은 어딘지 모르겠어요. 대충 한 16,500 잡으면 16,500부터 한 13,950까지 2,500불 정도를 계속 반등을 주면서 뺄 거예요. 하락 반등, 하락 반등, 하락 반등, 하락 반등. 그러면서 이때 아마 alt 순환매 메타가 열릴 수 있어요. 저 이제 저희 카톡방에다는 제가 눈치 드렸죠. 업비트 alt 사면 좋을 것 같다고 그저께 한번 언급 드렸고, 그 다음에 어제 제가 그래서 산 거 어제 내가 뭐 샀더라? 어제 제일 많이 올랐던 건 뭐야? 룸네트워크? 제가 룸네트워크 100% 수익 받거든요. 룸네트워크 100% 수익 받고, 그 다음에 룸네트워크 사고 수익 본 걸로 스펜드코인 사서 스펜드코인도 저 수익률 몇 프로였더라? 아까 인증한 거 몇 프로였어요? 한 80%였나? 70%였나? 정확히 기억 안 나네. 아무튼 스펜드코인도 수익 중이고, 지금 왜 이렇게 alt들이 튀냐? 당연히 비트가 횡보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미 상승할 만큼 상승했고 적당히 여기서 타협 보고 있으니까 이제 alt가 눈치 보다가 상승 타이밍이 와서 상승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당분간 업비트 alt 순환매 메타가 좀 열릴 거거든요. 비트가 급락만 안 해주면 돼요. 그래서 괜찮아 보이는 코인들 골라서 사시면 많이 오를 거예요.
그리고 제가 원래에는 지난 올해 업비트 순환 메타가 한 4월부터 열렸었거든요. 4월부터 한 봐도 삼각수렴이죠. 누가 봐도 삼각수렴인 상황에서 일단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삼각수렴은 아주 간단해요. 그러니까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높아지는데 볼륨이 줄고 있으면 그러면 삼각수렴이거든요. 정확하게 이 삼각형 모양이 아니어도 상관이 없어요. 그냥 고점 저점만 낮아지면 돼요. 그러면 상관이 없어요. 그게 중요한 포인트고, 그렇게 보았을 때, 비춰보았었을 때 이거는 너무 예쁘게 삼각수렴이죠. 그래서 제가 사실 어제 삼각수렴일 걸 예상하고 여기서 롱을 탔거든요. 그래서 수익을 봤어요. 그래서 여기서 롱을 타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이때에는 사실 너무 찝찝했다고 해야 되나? 왜냐면 너무 뻔한 롱자리잖아. 추세선 상단이야. 그러니까 하단 추세선이야. 여기서 롱 탔다가 틀리면 바로 손절 치면 돼. 그리고 올라간 거 382 조정 구간이야. 반등 올 때 딱 됐죠. 왜냐면 여기 ABC, ABC 구간에서는 382에서 또는 618, 올라간 거 618 조정이죠. 밑에선 382에서 반등이 많이 나오거든요. ABC, ABC 382가 국룰이에요. 삼각수렴 내에서 382가 국룰인데 382야. 거기다가 5분봉 상승 divergence 있어. 트렌드 라인 상단이야. 올리고 382야. 삼각수렴 모양이야. 근거가 너무 많아. 그래서 이거 너무 뻔한 롱자리여가지고 과연 이거를 여기 개나 소나 다 롱 타는 자리일 텐데 이거를 롱을 타라고 이 자리를 준다고가 되게 의심스러워서 배율을 되게 낮게 탔어요. 그게 조금 아쉬운데, 그래서 수익이 크지 않았고 한 어제 19만 달러였다가 지금 19만 2천 달러였다가 지금 21만 1천 달러 된 거 보니까 한 만 몇천 달러 수익이 있었는데 배율이 높았으면 한 3, 4만 달러 정도 수익을 받겠죠. 이거 너무 뻔해 보여가지고 이 자리를 왜 주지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그냥 매수를 했어요. 사실. 왜냐면 손절을 짧게 치면 되니까. 근데 이 뻔한 자리가 결국에는 롱 자리였던 게 맞았고 삼각수렴이었던 게 맞았죠. 그래서 이제 아까 올라왔었을 때 방송 키기 직전에 여기서 정리를 하고 방송을 켰습니다. 그래서 매도를 했고, 그 다음에 사실 제가 이제 방송 그 대회 때도 저희 대회 멤버들한테 했던 이야기인데, 삼각수렴 나오면 뭐 다 발라 먹어도 돼. 숏하고 롱 타고 숏하고 롱 타고 밑에 롱 타고 다 해도 돼. 근데 마지막 뭐 하지 마라? D wave에서 숏 치지 마라. 방송 그 대회 멤버들한테도 이야기했던 이야기거든요. D wave에서 숏 치지 마라. D wave 고점이, 그러니까 D랑 E부터는 고점 저점이 딱 안 떨어져요. 그러니까 지금 AC는 처음에 삼각형 모양을 만들어야 되니까 밑에 라인이 잡히고 B랑 처음 스타트 지점도 이렇게 잡히거든요. 근데 D랑 E는 정확하게 고점 저점이 만나지 않아요. 만나지 않아. 그래서 D 최고점을 찾기가 힘들고, 가끔은 D가 페이크식으로 이 삼각형을 뚫고 올라와서 이 B 고점만 넘기지 않은 채로 올라왔다 내려갈 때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모양이 삼각형이 아니고 상관없고 고점만 계속 낮아지면 되고 저점만 올라오면 된다고. 그게 그 말이거든요. 그래서 모양이 들쑥날쑥해도 돼요. 사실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고점 찾기가 좀 힘들고, 여기가 삼각형 끝인 여기 숏 쳤는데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아 뭐야, 아, 위에 트렌드 라인 뚫어버렸네. 롱인가 보다. 롱 타면 다시 내려오죠. 이런 경우가 있어서 D wave는 먹기가 까다로워서 D wave는 숏치지 마라 라고 제가 누누이 얘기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도 매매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거는 삼각수렴이 나오면 D wave 자리에선 숏을 안 치시는 게 좀 좋아요. 안 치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특징이 D wave가 굉장히 짧게 나올 때가 있어요. 왜냐면 여기는 누구나 매수 받으려고 기다린 자리거든요. 그럼 매수세가 붙는 자리라서 여기까지 내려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A, B, C, D, E 나오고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A, B, C, D, E가 조막만하게 나오고 이렇게 올라가 버려요. 그래서 D에서 숏하면 숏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데 이 반등이 A, B, C로 떨어지기 위한 B반등인지 아니면 이 웨이브가 짧게 끝나고 다음 상승 파동이 나오는지 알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D wave는 웬만한 자신감 아니면 숏하지 마라. 왜냐면 이 웨이브가 엄청 짧게 끝나고 올라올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지금으로 치면 D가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저도 몰라요. 근데 D가 나왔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E가 이렇게 나왔을 수도 있어요. 이 웨이브가 특히 짧은 게 비트코인 삼각수렴의 특징이거든요. 이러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D wave는 먹지 마라. 이게 좀 주의할 사항이고, 그 다음에 D wave 안 먹고 E wave를 먹으려고 여기서 롱을 매수를 하려고 기다리고 있으면 이 웨이브는 짧게 떨어지기 때문에 절대 여기서 매수가 안 된다. 그래서 중간쯤에 매수하는 게 차라리 낫다. 그러니까 내가 삼각수렴 방향이 위라는 것만 확신이 있으면, 그거가 첫 번째 삼각수렴에서 아셔야 될 내용들이고, 두 번째는 어차피 삼각수렴은 그러니까 대칭형 삼각형이거든요. Symmetrical triangle은 위 아래 5대5예요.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고 확률은 5대5예요. 확률은 5대5예요. 그러면 뭐 롱 탔다가 50% 확률로 손절 치는 거고 숏 탔다가 50% 확률로 또 손절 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나는 그 5대5 확률로 매매를 하기 싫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추세가 터지면 타면 돼요. 그러니까 삼각수렴이 끝났는데 하방 추세다. 그러면 하방 이탈했었을 때 숏을 타시고, 상방 추세다 라고 하면 상방 추세 때 롱을 타시면 돼요. 추세가 터지고 나서 그걸 따라가셔도 되고, 아니면 나는 확신이 있다라고 하면 밑에서 롱 매수하시고 이 트렌드 라인, 하단 트렌드 라인이 깨지면 그때 손절 치셔도 되고, 그거는 본인 스타일입니다. 근데 어쨌든 안전하게 매매하고 싶다 하시면 추세 터졌을 때 추격 매수하시면 되고, 아니면 안에서 매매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조금 전에 이거 시간봉 보시면 30분봉 보시면 빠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반등이 엄청 또 어렵게 만들어놨죠. 그러니까 지금 이 웨이브가 여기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던 이유가 뭐냐면, 어쨌든 다시 추세가 전환되는 거잖아요. 추세가 전환되는 건데 추세가 이렇게 하방으로 전환되면, 물론 여기서 지지를 받겠지만 단기 추세가 전환되죠. 전환이 되면 그 divergence가 많이 형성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보시면 고점이 낮아졌는데 RSI는 같거나 조금 더 높아졌어요. 30분봉 보시면. 그러면 뭐예요? 하락 divergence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추세가 하방으로 전환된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까지 빠졌으면 사실 RSI가 이미 빠졌기 때문에 여기까지 빠질 확률 높은데, 역시나 D에서 E wave 가는 진행 웨이브답게 이렇게 반등이 와가지고 애매하게 만들어놨죠. 이래서 이 구간을 매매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이 구간을 매매하기가 되게 힘듭니다.
어쨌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알아두셔야 될 거 두 번째는 이 웨이브가 굉장히 짧게 떨어진다. 그래서 이 트렌드 라인 하단에서 매수하려고 하면 이 자리는 절대 주지 않는다. 혹시나 이 자리까지 주면 매수했었을 때 무조건 상방이라고 확신하지 마라. 하방으로 간 경우가 더 많더라. 이 자리를 줄 경우에 이 마지막 이 웨이브가 트렌드 라인에 닿을 경우에는 페이크일 경우가 많더라. 상방인 줄 알았는데 결국에는 하방으로 갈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았다. 통계상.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다음 특징은 모든 종목에서 그런 건 아닌데 비트코인에서 삼각수렴이 나오면 다음 오파동은 좀 짧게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반적으로 1, 2, 3, 4, 5 오파동 이 정도 크기가 나온다라고 하면 여기가 만약에 삼각수렴이 나오면 여기까지 올라오는 게 아니고 한 20, 30%는 덜 오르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좀 비트코인 삼각수렴의 특징이니까 이것도 알아두시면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Stay up late nights, feeling pain in my mind, it decays as I try to make a change. See the sun, see it set, feel some pain, feel regret. All the same, what is next? I'm to blame for my
삼각수렴 어떻게 예상하냐고? 예상할 필요가 없긴 해요. 그러니까 삼각수렴 예상할 필요가 없는데 굳이 예상을 하자고 하면 두 가지 정도가 있죠. 하나는 수렴이라는 건 롱 숏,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매수세가 강하면 당연히 상승하는 거고, 그리고 매도세가 강하면 하방을 하는 건데, 수렴이라는 건 뭐예요? 매수 매도세가 적당히 균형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오르지도 떨어지지도 못하고 횡보하는 게 수렴이거든요. 그렇게 봤었을 때 일단 오르던 게 횡보를 하려고 하면 오르다가 저항을 받을 만한 부분이죠. 오르다가 아 이제는 저항을 단기적으로 받을 만한 부분에서 그래서 이제 수렴을 하게 되는 거죠. 그때는 당연히 지지저항 라인, 지지저항을 보면 알 수 있고, 또는 이제 그런 경우 많아요. 많이 올랐다가 많이 떨어졌다가 첫 파동에 상승했는데 두 번째 double bottom을 찍죠? 이러면 여기서 삼각수렴을 그리고 이런 식으로 올라갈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오르다가 4파에서 나오면 저항 부분에서 많이 나오고, 2파에서 나오면 이렇게 double bottom 거의 찍으면서 밑에 수렴하다 올려친 경우가 많아요. 이때가 정확하게 11,000대인가? 이때가 이랬죠. 이때가 내려왔다가 올리고 조정받고 올라갔었죠. 이때가 딱 전형적으로 그때 그런 때였어요. 가격이 상승하고 가격이 떨어지는 데는 일정한 패턴이 있다 라는 걸 엘리어트.
All of these deep thoughts out my head, yeah. I just wanna be known, I just wanna be home. Feel like I'm all alone and I need to do it on my own.
아무튼 그렇고, 그래서 뭐 저는 일단 롱 예상하고 있고 포지션은 없는데 왜 포지션 없앴냐면 일단 여기서 익절 다 했고 아까 그다음에 21.